여러분은 어떤 연애 스타일이신가요? 혹시 내 사주 속에 연애운의 비밀이 숨어 있다는 걸 알고 계셨나요? 사주는 태어난 연월일시의 네 기둥을 통해 그 사람의 기질과 운세를 파악하는 동양의 지혜입니다. 그 중에서도 일간은 나 자신을 의미하는 핵심 요소인데요. 바로 이 일간을 기준으로 연애 스타일을 분석할 수 있습니다. 갑목. 큰 나무처럼 우직하고 한결같은 성향의 갑목은 연애에서도 의리와 책임감을 중시합니다. 표현이 서툴 수 있지만 마음만은 진실한 타입이죠. 궁합은 음적인 기운인 신금이나 정화와 좋습니다. 을목. 덩굴처럼 유연하고 배려심 많은 을목은 섬세하고 감성적인 연애를 합니다. 하지만 상대의 마음을 지나치게 의식하다가 자신을 잃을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하죠. 궁합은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병화나 강한 뿌리를 내리게 해주는 무토와 잘 맞습니다. 병화. 태양처럼 당당하고 열정적인 병화는 연애에서도 주도적이고 화끈한 스타일입니다. 눈에 띄는 외모나 매력으로 인기를 끄는 경우가 많고요. 다만 감정 기복이 클 수 있어 차분한 계수나 유연한 을목이 안정적인 궁합이 됩니다. 정화. 촛불처럼 따스하고 감성적인 정화는 애정 표현을 잘하는 로맨틱한 타입입니다. 하지만 외로움을 많이 타기도 하고요. 이런 정화에게는 단단하게 감싸줄 수 있는 신금이나 실용적인 기토가 좋은 궁합입니다. 무토. 산처럼 듬직한 무토는 믿음과 책임을 중요시하는 보수적인 연애 스타일입니다. 자기중심적이 될 수 있는 단점도 있지만 안정감 있는 사랑을 추구하죠. 궁합은 감정을 자극하는 정화나 균형 잡힌 을목이 좋습니다. 기토. 논밭처럼 실용적인 기토는 계산적인 연애를 하기도 하지만 한번 마음을 주면 오래가는 편이에요. 섬세한 배려와 조화가 중요한 이 기토에게는 감성적이면서도 똑부러진 신금이나 계수가 잘 맞습니다. 경금. 단단한 쇠와 같은 경금은 강한 개성과 리더십을 가진 연애 스타일입니다. 상대를 끌고 가는 카리스마가 있고 때로는 무뚝뚝해 보이기도 하죠. 경금에게는 따뜻하게 감싸주는 정화나 유연한 을목이 좋은 상대로 작용합니다. 신금, 보석처럼 세련되고 예민한 신금은 연애에서도 격식과 감성을 동시에 중시하는 스타일입니다. 표현은 약하지만 진심은 깊고 감정선이 예민한 만큼 기토나 정화가 좋은 궁합으로 작용합니다. 임수, 넓은 바다 같은 임수는 자유롭고 개방적인 연애 스타일을 가지고 있습니다. 독립적인 성향으로 인해 구속받는 걸 싫어하지만 그만큼 다정하고 감각적인 사랑을 할 줄 아는 타입입니다. 병화나 무토와의 궁합이 역동적인 에너지를 만들어줍니다. 계수, 잔잔한 샘물 같은 계수는 감수성이 깊고 배려가 넘치는 연애를 합니다. 이런 계수에게는 든든한 무토나 활기를 주는 병화가 최고의 궁합입니다.